콜로, 콜로 재교차. 콜로. 그 얘가 이제 또 콜이 가려면 시가 지키고 일 점 팔공이 또 일 점 칠칠 붕괴해야 돼. 여기 보시면 일 점 칠칠 대 일 점 칠칠 있잖아. 일 점 칠칠을 붕괴하고, 네, 일 점 칠칠. 그렇죠. 그 다음에 얘가 이 점 구일 붕괴하고, 등가가 지금 또 올라갑니다. 등가가 풋이 시가 붕괴함으로써 등가는 지금 삼사공 쪽으로 또 올라가고 있어요. 이럴 때는 조금 조심하긴 해야 돼. 등가가 왔다 갔다 할 때는. 네, 좋아요. 그 다음에 일 차 목표 삼 점 이칠, 이 차 전저. 위에는 이 점 공공, 밑에는 삼 점 삼이. 이제는 마지노를 이 점 팔일이 이 점 구일 올라오면 올 청산한다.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이익담보 하시면서. 그래서 풀베팅할 자리는 풀베팅을 하라는 얘기입니다. 풋은 얘가 전고, 얘가 전고나, 그 다음에 이 점 구일 붕괴시는, 아니, 풋이 붕괴시는 콜을 볼 수 있고, 콜이 시가 지키면 이 점 구일을 얘가 붕괴해줘야 등가가 삼사공 점 공공 이상이 된다는 얘기입니다. 콜 쪽으로 유리하다는 얘기예요. 호가가 오천오백 개, 육천 개 나와야 돼. 육천 개, 육천 개 여기서 그래야 중간가까지 보러 갑니다. 오케이. 이제는 마지노를 딱 일 점 오육 돌파시는 올 청산한다. 그렇게 딱 보십니다. 어, 일 점 오, 일 점 오오에 뭐 콜 반등 시 대응한 사람 일 점 오오 붕괴시는 무조건 풋 진입자리이기 때문에 거기는 청산 각오로 보시고, 아직 대응을 못한 사람들은 콜을 보려면 콜이 이 점 구일을 돌파하고 시가 돌파시나, 그 다음에 풋은 얘가 일 점 오오 붕괴시나, 그렇게 장을 대응하셔야 됩니다. 내가 콜을 좀 보겠다. 그러면 자기 이 점 구일 돌파하고 자기 시가 돌파시나 보시고, 풋은 시가 이기 때문에 콜 얘가 일 점 오오 붕괴시는 풋을 대응할 수 있다. 그래서 내려오면서 계속 이 마디들을 다 놔야 되겠죠. 영 점 칠칠부터 일 점 오오를 붕괴한다 하더라도 그런 상황에 마디를 놨다 잡거나 그런 상황이 있으면 청산 각오로. 그리고 더 넉넉하게 보실 분들은 풋은 콜이 시가를 돌파하지 못한다면 삼삼칠에서 중간값이 콜에서 붕괴시 일 점 오오 붕괴시는 풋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렇게 보면서 장을 대응하시고 콜은 자기 시가 돌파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이 점 구일부터 돌파해서 자기 시가 돌파시 보고 풋은 콜이 일 점 오오 붕괴시부터 대응을 할 수 있다. 근데 그 가격이 올라오면 무조건 청산 각오로 보시고.